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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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여기 용문 처음 와보신 분 계세요? 처음. 아, 처음 온 사람들. 어떤가요? 네, 좋다 그러죠, 다들. 네. 그 용문, 여기는 서울교구 거예요. 서울교구. 옛날에 의정부에 있는 한마음 수련장이 있는데 그것도 서울교구 거였는데 의정부 교구로 나눠지면서 의정부 교구에서 그거를 달라고 달라고 그래서 거기가 한 100만 평 정도 되는데 그 뒷산까지 해서 달라 그래서 거기 줬어요. 줬는데 여기는 지금 땅은 수원교구 지역이죠. 여기 양평의 수원교구 지역인데 여기 요 용문 캠프장은 서울교구 거예요. 여기에도 원장 신부님도 서울교구 우리 신부님 후배, 제 후배고 또 여기 보좌 신부님도 계시고 여기 신학생 또 두 명도 조금 전에 봤는데 다 서울교구 관할이. 그래서 서울교구에서 옛날에는 캠프장이 두 개가 의정부 캠프장, 그다음에 용문 캠프장 이렇게 두 개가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만 있는 거예요. 여기는 저도 옛날에 중학생 때 제 기억으로 72년, 73년 그때부터 있었어요. 여기는 캠프장이. 그래서 중학생 때 여기 와서 성당에서 여름 캠프하고 오면은 여기 와서 이 앞에 물놀이에서 물놀이하고 했는데 여기를 이제 이렇게 또 오게 됐습니다. 이제는 신부가 돼서. 그래서 저도 이제 나름대로 좀 감회가 좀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달라진 건 별로 없어요. 그냥 그대로 있고 여기 우리 신자들만 오늘 여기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저쪽에 올라가시면 운동장 지나서 뒤에 가면 십자가의 길도 있고 그 뒤에 이렇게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나중에 시간 나시면 거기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착한 목자 주일에 우리 성당 주보가 착한 목자, 착한 목자. 착한 목자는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 착한 목자. 그래서 매년 착한 목자 주일, 착한 목자 주일, 부활 제4주일, 오늘 성서주일인데 성서주일이 다른 말로 착한 목자 주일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와서 주보성인이 뭐 바오로다, 뭐 성모님이다 그러면 조금 괜찮은데 착한 목자 주일은 신부들한테 하는 얘기잖아요. 신부들한테 착한 목자. 그러니까 여기 계셨던 신부님들이 모두 12명이 계셨는데 이상황 신부님부터 해서 쭉 이렇게 신부님들이 계셨는데 정말 훌륭한, 정말 착한 목자처럼 그렇게 사셨던 그런 신부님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저는 또 우리 보좌 신부는 덜 됐으니까 아직 착한 목자가 아니니까 너는 약간 좀 깡패 같은 목자니까 <laughs> 여기 가서 좀 착한 목자처럼 그렇게 살아라 하고 그렇게 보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 선배 신부님 은경충 미사에 갔는데 거기 동창 신부가 그날 강론을 해줬어요. 강론을 해줬는데 그 강론할 때 내용이 괜찮은 내용이 있어서 야 저거 참 좋다 그래갖고 나중에 끝나고 밥 먹을 때 그 형한테 형 그 강론 좀 줘봐. 그거 우리 성당에 가서 한번 좀 써야겠어. 그래서 내가 이제 그 형한테 그래? 줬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오늘 착한 목자 주일에 꼭 한번 해야지 그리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못 갖고 왔어요. 그 강론을. <laughs> 제가 읽어드리려고 그랬는데 뭐 이제 워낙 머리가 좋으니까 제가 기억을 해볼게요. 거기에 그 강론 내용에는 이런 게 있었어요. 신부가, 본당 신부와 노선버스가 비슷한 점이 많다 이거예요. 노선버스. 노선버스, 또 다니는 이제 우리 타고 다니는 버스죠. 버스와 비슷한 점이 많다는 거예요. 왜 본당 신부와 왜 조직폭력배, 조폭이랑 비슷한 점 많다는 이야기 들으셨죠? 날마다 까만 옷만 입고 다닌다. 심심하면 반말한다. 식당 가서 밥 먹고 밥값 잘 안 내고 남들이 다 밥값 내고, 그리고 사람들이 뭐 어른이나 뭐 할머니나 다 보면 그 앞에서 다 고개 숙이고 인사하고. 그 신부님 강론에 본당 신부랑 노선버스, 우리가 타고 다니는 버스랑 비슷한 점이 많다, 이렇게 설명했어요. 버스는 사람을 가려 태우지 않는다. 가려 태우지 않는다. 정류장에 무조건 서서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이쁘다, 이 사람이 잘생겼다, 이 사람이 뭐 못났다, 이 사람이 가난하다 해서 가려 태우지 않는다. 아, 타지 마세요. 아, 넌 타고. 가려 태우지 않는다. 누구나 다 태운다는 거예요. 본당 신부도 본당에 있는 신자들을 누구나 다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만 사랑하고, 자기 마음에 안 들고, 자기 뭐 못생기고, 자기보다 잘나고 한 사람 좀 멀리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노선버스가 모든 사람을 다 태우는 것처럼 본당 신부도 거기에 있는 모든 신자들을 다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목자라는 거예요. 두 번째, 노선버스와 비슷한 거는, 노선버스는 가다가 그 앞을 정해져 있는 그 코스만 다 간다는 거예요. 정해져 있는 코스. 내가 어디에 서고 어디에 서고 하지만은 목적지가 딱 정해져 있죠. 종점까지. 예수님께서 본당 신부에게 가르쳐준 그 하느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그 길을 꼬박꼬박 가야 된다는 거예요. 괜히 신부가 자기 좋다고 뭐 그 길에서 벗어나서 반대쪽으로 길 빨리 간다고 이쪽 길로 샛길로 지름길로 가선 절대 안 되고, 가야 되는 그 길만 꼬박꼬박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도 노선버스와 비슷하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버스를 타면 장애인석도 있고 임산부석도 있고 또 경로석도 있어요. 그것처럼 본당 신부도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는데 특별히 특별히 몸이 좀 약한 사람이나 어려운 사람이나 힘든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을 특별하게 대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버스 안에 그렇게 그분들을 위해서, 힘든 사람을 위해서 따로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신자들 가운데서도 모든 사람을 다 똑같이 사랑하되 그 중에 특별히 더 필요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더 사랑해줘야 된다. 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때로는 버스가 정류장에 도착했다가 출발하려고 그러는데 늦게 오는 사람이 있어요. 늦게 오는 사람. 또 어떤 뭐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또 천천히 걸어오는 사람이 있어요. 시간 됐다고 훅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버스는. 버스를 이렇게 보고, 아이고 천천히 오세요. 안 떠날 테니까 천천히 오세요. 그리고 기다려주죠. 그런 그 노선버스처럼 본당 신부들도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은 노선버스의 그 버스 운전기사는 혼자라는 거예요. 혼자. 자기 혼자 맨 앞에서 운전을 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외롭기도 하고 그래서 때로는 쓸쓸하기도 하다는 겁니다. 본당 신부와 비슷해요. 그런데 버스에 타고 있었던 그 나머지 그 승객들은 그 사람을 위해서, 그 버스 운전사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안전하게, 우리 버스 타고 오면서 그 버스 운전기사한테 박수 쳐줬잖아요. 아이고 안전하게 우리를 잘 데려다 주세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 안전하게, 그리고 조심조심 운전하세요. 박수 쳐줬어요. 그것처럼 버스에 타고 있는 그 사람들이 그 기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처럼 본당 신부가 혼자 있지만, 신부가 쓸쓸하게 혼자서 그 버스를 운전해 가지만 뒤에 있는 많은 신자들이 그 뒷모습을 보고 그 신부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게 그 길을 하느님의 나라까지 신자들을 모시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일리가 있죠? 그럴듯하죠? 네. 그래서 오늘 착한 목사 주일에 우리 신부들도, 우리 신부님 저나 그렇게 살려고 합니다. 아직도 모자라죠? 아직도 어떨 때는 불뚝불뚝 성질이 나서 에이씨 에이씨. 아직도 젊어서 그래요. 아직도. 제가 아직도 31로 계속 버티는데 이게 한 40 정도만 넘으면 조금 나아지겠죠. 그죠? 저도 뭐 철이 들 때가 있겠죠. 지금 아직은 어려서 이 모양이고, 조금 더 나이를 먹으면, 조금 더 신부 생활을 조금 더 하면 조금 더 괜찮아질 거고, 여러분들 속상하지 않는 그런 착한 목자, 착한 신부가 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그 안에서 우리 신부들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 또 많은 그 우리 목사들, 또 우리 많은 그 성소자들이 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는 그 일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기도로 우리 성당이 이렇게 왔고 우리 많은 신부님들이 그렇게 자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착한 목자주일 맞이해서 저희가 반성하는 날이에요. 우리 신부들이 반성하는 날이고 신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끝날 때까지 안전하게 또 즐겁게 시간 보내면서 우리가 한 형제고 한 자매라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고 같은 버스를 타고 하느님 나라까지 가는 그 한 가족 공동체라는 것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끝.